아, 개인정보 보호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뉴스나 신문에서는 본 것 같은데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개인정보보호법은 국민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오남용, 그리고 유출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법입니다. 따라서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이용하는 모든 공공기관 그리고 기업은 법에 따라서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개인정보의 유출 그리고 도용에 따른 범죄 및 피해가 계속되고 있으며, 또한 그 범죄 수법이 지속적으로 진화되고 고도화됨으로써 그 피해도 한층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출 및 도용 외에도 설마 하는 잠깐의 방심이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우리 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실제 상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마트에 가서 식료품을 구매한 원구 씨. 계산을 하고 난 후 영수증과 함께 공짜 행운을 잡으라는 이벤트 안내종이 한 장이 딸려왔습니다. 상품을 보고 솔깃한 원구 씨. 이벤트에 응모하기 위해 개인정보 사용에 동의합니다. 이름과 전화번호는 물론, 어? 주민등록번호까지? 원구 씨, 사람이 너무 투명한 거 아닌가요? 며칠 뒤, 원구 씨는 보험 상품 안내와 보험료 산출 등 끊임없이 날아오는 보험가입 권유 전화와 문자 메시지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경품이나 이벤트 행사, 포인트 적립을 위해 제공한 개인정보가 원치 않는 마케팅 전화나 스팸 문자에 이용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보를 제공할 때는 내 개인정보를 사용하는 목적, 이용기간뿐만 아니라 제삼자에게 제공될 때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는지를 꼼꼼하게 확인한 후에 선택적으로 동의해서 제공해야 됩니다. 또한 꼭 필요한 개인정보 외에는 추가적인 개인정보는 제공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를 기울이는 작은 습관으로 개인정보의 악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개인정보가 악용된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볼까요?
인터넷 쇼핑을 통해 물건을 구매한 원구 씨. 기쁜 마음에 서둘러 택배 상자를 뜯고 물건을 확인해보네요. 잠시 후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원구 씨. 어, 그런데, 어? 잠깐! 원구 씨, 안 돼요. 운송장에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까지 적혀 있는데 그냥 버린다고요? 이렇게 무심코 버려진 개인정보들은 보이스피싱이나 스팸 문자 외에도 강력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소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범죄에 이용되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택배 운송장이나 개인정보가 적혀있는 신청서, 메모 등은 사용한 후에 반드시 파기해야 합니다. 또한 피씨방 등 공용 컴퓨터에서는 개인정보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사용하셨다면 반드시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휴지통까지 비워야 합니다.
무심코 방치한 나의 개인정보가 범죄에 사용될 수 있는 만큼 개인정보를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소한 부주의로 일어나는 개인정보의 유출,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쁜 일정 중에도 틈틈이 낮잠을 즐기는 원구 씨. 잠을 깨워줄 초강력 알람벨을 찾아 여러 사이트를 돌아다니네요. 그런데 잠깐만요, 원구 씨. 확인되지 않은 사이트에서 앱을 다운받아도 되나요? 의심스러운 앱에 포함된 악성 코드가 나의 개인정보를 쉽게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합니다.
스마트폰 앱에 의한 사고가 자꾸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 앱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앱의 권한을 어, 꼼꼼하게 살펴보고 앱이 과도한 개인정보를 요구하고 있지 않은지 확인한 후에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어, 보호하기 위해서는 비밀번호를 적어도 삼 개월에 한 번씩은 변경해야 됩니다. 또한 피투피나 웹하드와 같은 의심스러운 사이트는 방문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백신은 반드시 설치하고 이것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함으로써 악성 바이러스의 침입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민번호를 제공할 때는 꼭 필요한 상황인지 확인해야 되고 가족이나 지인의 개인정보를 함부로 제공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 등 공개된 게시판에는 개인정보를 함부로 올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럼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생활수칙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이벤트나 마일리지 적립을 위해 개인정보를 제공할 때에는 동의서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꼭 필요한 정보 제공에만 동의를 합니다. 둘째, 택배 운송장은 안전하게 파기하고 피씨방 등 공용 컴퓨터에서 개인정보 이용은 자제합니다. 셋째, 스마트폰 앱을 다운받을 때에는 개인정보 제공 항목을 꼼꼼히 확인해보고 피씨의 경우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변경해야 하며 의심나는 사이트는 접근하지 말고 최신 백신을 설치합니다. 개인정보가 침해되었거나 상담이 필요한 경우 인터넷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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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프라이버시 점 지오 점 케이알 또는 전화 국번 없이 일일팔을 기억하세요.
개인정보를 제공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한다면 더 큰 피해를 막고 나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소중한 개인정보, 나부터 소중하게 관리해주세요.